방정식이라는 건 뭐야? 그래프가 있으면은 이거 구하는 거 아니야?
네.
그럼 뭐가 필요해? 기울기가 필요할 거 아니야? 그래서 미분하라는 얘기지. 응? 기울기 구하려면 뭐 해야 돼? 미분해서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되겠지. X, 와이원을 곱할 수 있어, 없어? 얘가 알제곱이니까 이렇게 해서 넘어온 다음에 얘가 돼.
네.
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? 이게 뭐지? 포물선이지? 기하 벡터 안 했나?
기하가 다
언제 할 건가?
기하요?
음.
근데 기하 저 저는 들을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?
상상고에서 다 해. 해. 미리 하고 가야 돼. 안 그러면 상상고에서
상관없어 선택이던데요. 확통만 필수로 하고 미적분 개선택이던데요. 지난번에 보니까.
대학 수업까지 다 하는데.
아, 그거 인공지능 수학? 그- 그거 그것도 선택이에요.
응? 응.
그것도 하고 가야 돼요.
기하도, 기하를 해야지. 기하를 해야지 수학하가 도움이 될걸?
근데 기하에서 뭐 뭐 뭐 배우는 거예요?
<coughs> 포물선, 타원, 쌍곡선, 이차 곡선 배우고, 그 다음에 벡터 배우지. 벡터는 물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. 공간도형의 방정식 뭐 이런 거.
네, 뭐 삼각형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?
응?
삼각형, 사각형. 일반적으로 기하는 그거죠.
장난, 그게 아니지. 공간에서 이 방정식, 평면의 방정식, 구의 방정식 그런 거 한단 말이야. 응? 뭐 이런, 이런 거 한단 말이야. 이런 거. 세 개짜리. 응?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이과생인데? 아니면 확률 통계를 하든지, 확률 통계.
확통은 했어요. 확통은
확통은 나한테 해야지. 뭐 딴 데서 한 건 인정이 안 돼. 자, a제곱분의 x제곱. 아, 잠깐, 뭐야. 이와이 y 다시는 사피가 되겠지.
음,
그러니까 와이원분의 이피의 x 빼기 와이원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이게 사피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. 그래서 이피로 묶어서 x 플러스 엑스원 나오겠지, 이렇게.
음,
다 증명이 된다는 건 말이야. 그게 공식이 되는 거야. 지금 공식 증명하고 있는 거야.
저것도 기하에서 외워요?
음. 엑스 원 엑스 일. 우리가 있잖아. x제곱 y제곱은 백. 위의 점 팔 콤마 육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?
팔, 팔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십.
그렇지. 그거와 똑같은 거야. 백이, 백 아닌가?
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일단 증명해보란 얘기야. 빨리 시작해.